Good luck입니다. 화이팅! 이번에 나와라. 제발 나와라. 자, 나와라. 나와야 되는데. 야, 위로 밀려있네. 자, 그러면 자, 4팩씩 가볼게요. 제발 가자. 일단 코비 앞에 코비가 맞아주고요. 코비는 드리는 걸로. 쿰보 insert, RJ 바렛 베이스고요. 자, 그랜트 힐. 그랜트 힐이 바로 또 나왔네요. 자, 컬버, 클라크. 오, PJ 워싱턴 주니어 실버입니다. PJ 워싱턴 주니어 실버. 일단 괜찮은 루키 실버가 일단 나왔고요. 오, 웃음청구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와서 오랜만에 뵙습니다. 자, 리틀. 자, 실버 브랜든 클락 insert입니다. 실버 브랜든 클락 insert. 자, 아이고. 하더웨이. 아, 요걸 제가 높이 올린 상태로 놔뒀구나. 자, 마크가솔. 자, 뒤에는 오토인데, 네, 요렇게 나왔네요. <coughs> 슈어터 아까도 본 것 같은데. 자, 오니 실버. 어이, 전혀 안 뜯어졌네. 자, 이제 나와야 되는데 또. 자, 자모란트 베이스입니다. 자모란트 베이스. 베이스도 이제 가격이 뭐 많이 오른 것 같은데요. 몽크. 그리고 뭐 오늘 이후로 가격이 또 달라지지 않을까요? 자이언 때문에. 히로죠. 히로 인서트. 자, 요렇게 세 case의 첫 번째 박은 마무리가 됐고요. 자, 그리고 다른 두 번째 박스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박스. 자, 4팩씩 또 가겠습니다.
모밤바. 오! 자모란트 실버 나왔다! 오! 자모란트 실버! 이거 지금 얼마죠? 한 600불 안 하나요? 지금 많이 올라가지고? 자, 오, 잠깐만. 이거, 저것도 좋아요. 센터링도. 이거 보시면 센터링도 굉장히 훌륭한 편인데요? 와, 훌륭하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거 지대, 지대. 이거 센터링 좋은 거는 지금 700불 막 이럴 것 같은데? 제가 며칠 전에 봤을 때 뭐 6, 700불에 끝나는 걸 보긴 했거든요? 오, 지대다, 지대. 오. 이거는 잠깐만. 옆에 좀 따로 두고 진행을 할게요. <laughs> 좀 이따가 제가 넣겠습니다. 오, 씨. <laughs> 아, 다행이다. 그래도, 이것도 실버로 little insert. 괜찮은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저 센터링이 근데 되게 괜찮네요. 이베이에 올라온 것도 센터링 좋은 거 찾기가 힘들었는데. 굉장히 훌륭했다. 좋아, 좋아. 괜찮네요. 자, RJ 바렛. 오, 자모란트 베이스 나왔고요. 오, 자모란트가 좀 붙나? 또 하나 나와주나? 핑크 펄사 나와주나요? 핑크 펄사? 코비 화이트. 자. 아, 좋다. 아, 근데 저게 센터링 좋은 게 너무 마음에 든다. 센터링이 워낙 안 좋으니까 나오는 애들이 괜찮네요. 좀 이따 다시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박스 끝나고. 어우씨. Good good. 아, 기분 좋아졌어. <laughs> 아, 다행이다. 자, 오토네요, 이번에. 주박 이렇게 나왔네요. 클리퍼스. 컬버. 아이고. 돈치치 insert. 키드, 실버. 둠부야 insert네요. 둠부야가 또 안 보였네요. 베이스 많이 나오던 친구가. 중간에 왜 이렇게 제대로 안 잘린 애들 있니? 자, 브랜든 클락, 헌터, 리틀 선수.
바렛 베이스고요. 자, 베즐리 insert 실버로 나왔고요. 잭슨 헤이즈, 코비, 로니 워커, 시아캄 실버. 요렇게 <coughs> 마무리가 일단 됐습니다. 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리즘 리테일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 이제 입고된 게 또 저기 뭐죠? 컨텐더스랑 레볼루션이 있어서 그거 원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또 말씀해 주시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 방송을 2주 만에 하는 것 같아요. 상당히 오랜만에 하는데 또 많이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시청해 주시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물건이 뭐 저는 아시겠지만 늦게 <laughs> 들어오고 있어서 매번 또 죄송하게도 늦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4팩씩도 가겠습니다. 엄마 요게 또 제대로 안 됐네. 자, 갑니다. 자, 이번에도 자이언이나 이런 것도 나와야 되는데, 자, 그린으로 나왔고요. <coughs> 뒤에는 오토는 퀸쿡이네요. 퀸쿡. 자, 자이언 얼굴을 봐야 되는데 이제 자모란트 실버는 받고, 자모란트 실버가 또 나와도 좋죠. <laughs> 하지만 자이언도 오늘 마침 떼어줬으니까 얼굴을 봤으면 좋겠네요. 하치무라 베이스고요. 연달아 동일한 선수가 나왔네요.
자, PJ 워싱턴 insert, 코비 insert. 오, 하치무라! 하치무라 실버! <laughs> 축하드립니다. 하치무라 실버. 이 친구도 센터링이 괜찮아요. 헐? 보시면, 요 case가 괜찮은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살짝 치우쳤는데 그래도 굉장히 굉장히 양호한 편이에요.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네, 요렇게 지금 좀 초점이 안 잡히지만, 아이고 괜찮은데요. 요 case 괜찮은데요. 오랜만에 지금 분위기 이거 괜찮아요. 지금 요것도 잠깐만 옆으로 제가 살짝 놨다가 좀 이따가 자켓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괜찮은데? 잉? 썰렁해졌네요. 노래가 갑자기 끊겼어요. 하치무라가 바로 또 insert가 나왔네요. 캠레디시. 썰렁하니까. 자, 마지막 4팩. 하치무라까지. 이제 남은 건 자이온인가? 네, 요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일단 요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우선권 있으시고요. 자, 이게, 아이씨, 이랬구나. 자, 이거 괜찮네요. 요 case가, 제가 요걸 안 했구나. 바보. <laughs> 앞에 빼놓고 쓰레기 정리하다가 붕어가 됐습니다. 까먹었어요. 자, 갈게요. 자, 순간 쓰레기 정리를 하다가 <laughs> 바보처럼 앞에 놔두고서 흥분했나 봅니다. 자모란트와 실버, 저기에 하치무라 실버에.
자, 오, 이거 분위기가 근데 괜찮은데요, 지금? 이 case에서. 자이언까지 과연 실버, 핑크 펄사 이런 거 나와줄 것인가? 아, 핑크 펄사. <laughs> 핑크 펄사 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자, 마지막 세 팩. 자, 자. 오케이. 4팩씩도 갑니다. PJ 워싱턴. 자, 오니. 자, 이제 여기서도 슬슬 뭐 나와줘야 되는데 나오겠죠? 자, 슈레더. 자, 컬버 insert, 쿰보 insert. 자, 자모란트랑 하치무라가 나왔고, 오, 코비 화이트 그린입니다. 코비 화이트 그린. 오. 자, 그리고 페르난도 오토네요. 루키 오토. 오, 자모란트 또 나왔어. 오, 와, 오, 슛. 와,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모란트가 또 나왔어요. 와, 헐. 와, 이것도 아까보다 살짝 덜한데 센터링이 뭐 그래도 나오는 것들에 비해서는 괜찮은 편이긴 해요. 아깝게 장난 아니고. 자모란트가 뭐, 와, 이거 뭐, 여기 case 이거 뭐죠? <laughs> 장난 아닌데 이거? 아, 이것도 잠깐만 옆으로 잠깐 두고. 어우, 슛. 와, 축하드립니다. 와, 장난 아닌데? 야, 씨. <laughs> 아, 장난 아니다. 오, 엄청난데요?
와우, 오. 자, 컬버 insert 실버. 카메론 존슨 레드 웨이브입니다. Red wave. 오, 요거 case 자체가 훌륭한 것 같은데? 굉장히. 아, 이거 좋네요. 이제 여기서 뭐 자이언 보고 핑크 펄사 보고 뭐 이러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1819 박스 우리 놀른 거 생각해보면 이게 자이언 베이스도 사실은 뭐 금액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뭐 사실 너무 비싸서 그게 또 문제긴 한데 어쨌든 가격 상승이라는 건 시장가니까. 오, 둠부야. 베이스가 안 나오다가 나왔네요. 실버 르브론 실버까지. 르브론 실버. 요거는 약간 왼쪽으로 치우쳤네요. 와, 장난 아니다 진짜.